네. 어, 오늘 예배 마치고 교회 운영위원회 있습니다. 운영위원들 빠지지 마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야곱에게는 정식 아내가 둘 있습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 도망가서 거기서 일하다가 둘째 딸 라헬이 그렇게 고와서 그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했습니다. 삼촌이 그냥 줄 수 없으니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동안 일해라. 그래서 칠 년 동안 일하고 둘째 딸 라헬에게 장가를 들었는데 아침에 깨어보니 그게 라헬이 아니고 그 언니 레아였습니다. 당황한 야곱이 삼촌을 찾아가서 어떻게 나를 속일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삼촌 라반이 하는 말이 우리 동네에서는 언니보다 동생을 먼저 시집 보내는 법이 없다. 그래서 일단 레아를 너에게 보냈고 네가 다시 레아를 둘째 라헬을 위해서 칠 년을 더 봉사해라. 그래서 칠 년을 더 봉사하는 조건으로 다시 라헬을 그 아내로 맞습니다. 그래서 두 아내를 거느리게 되는데요. 지금이나 예나 이 여성들의 질투, 특별히 아들을 낳는 이 대결은 거의 목숨을 걸다시피 하는 거예요. 라헬이 아이를 못 낳습니다. 레아는 낳고요. 그래서 막 그 라헬, 저기 라헬이요, 그 야곱하고 부부싸움을 하는 성경에 그 얘기 나오거든요. 나로 하여금 아들을 낳게 하라고 막 소리 지르니까 야곱이 하는 말이 내가 하나님이냐 그걸 하게 하나님이 안 주시는데 나보고 어떡하란 말이냐 라고 막 싸웁니다. 그래서 라헬이 자기 여종을 내주죠. 그러는 와중에 레아의 아들인 루벤이 들에 나갔다가 합환채라고 하는 식물을 발견합니다. 이 합환채가 뭐냐면 그 지금으로 말하면 그 최음제 같은 식물인데요. 그 합환채를 사용하면 아이를 낳는다고 하는, 저희 잉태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 식물입니다. 이 합환채를 구해가지고 자기 어머니 레아가 다시 또 아들을 낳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걸 보고 어머니를 생각해서 합환채를 구해옵니다. 그 합환채가 <laughs> 루벤이 들고 들어오는 걸 보고 레아, 이 둘째 레아의 동생 라헬의 눈이 반짝합니다.
근데 그때는 야곱이 라헬을 사랑해서 거의 라헬하고 같이 지낼 때였어요. 그러니까 그 광경을 보던 르벤이 보다가 안 돼서 합환채를 구해도, 이게 합환채는 말입니다. 당시 이게 최음제의 성격이 있으면서 임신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힘이 있는 그런 식물이라서 이걸 함부로 캐면 죽는다고 그래가지고 사람이 죽는데 전설이에요. 그래서 합환채를 캘 때는 주변에 사람들이 쭉 그 구덩이를 파서 완전히 드러내기 직전쯤 거기다 줄을 묶어서 이 개를 묶어서 개를 탁 때려가지고 개가 도망가면 뽑히도록 만들어서 그렇게 합환채를 캔대요. 이 합환채를 르벤이 어머니를 위해서 구해왔는데 그걸 딱 보던 소위 이모죠. 라헬이 딱 보더니 그 합환채를 내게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아가 화가 잔뜩 나갖고 니는 내 남편을 빼앗아 가더니 어쨌든 내가 첫째고 네가 둘째인데 내 남편을 빼앗아 가더니 이제는 내 아들이 구해오는 합환채까지 뺏어가려고 그러냐. 그 둘이가 싸웁니다. 이때 라헬이 타협책을 내놓습니다. 그 합환채를 내게 주면 오늘 남편 너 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오늘 내 방에 들어온 남편을 네 방으로 보낼 때, 언니 방으로 보낼 테니까 그 합환채를 내게 달라. 그래서 합환채를 주고 언니 레아가 남편을 쉽게 말해서 삽니다. 그래서 태어난 아이가 스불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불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스불론은 여러분 생각에 스불론이 여러분의 설교의 주제로 등장한 기억나십니까? 스불론 열두 지파 중에 야곱의 열째 아들이고 레아의 여섯 번째 아들이에요. 그렇게 뭐 성경에 기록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예수님이 스불론 땅에서 자라서, 그 스불론 땅이 고향입니다. 그 스불론 땅에 나사렛이 있어요. 그 스불론 땅에서 예수께서 자라신다고요. 이사야 예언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스불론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뜻이 뭐냐 하면 후한 선물, 합환채를 주고 산 후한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함께 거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스불론이 창세기 이십 장 이십 절에 보면요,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이게 스불론입니다. 나와 함께 살겠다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한다 라고 합니다. 이 합환채를 주고 산 남편을 통해서 얻은 아들 스불론.
그 이름, 그 이름이 상징하는 것이 녹주옥입니다. 이 녹색빛을 발하는 옥이라는 뜻이에요. 그 옥은 요한계시록에도 나오는데요. 아주 떠 있으면 반짝반짝 반짝반짝하고 굉장히 예쁜 돌이래요. 스불론을 상징하는 게 그 녹주옥이고요. 그 다음에 해변가의 배를 상징합니다. 그러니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스불론은 해변에 거하리니 그곳에 뱀에는 해변이라 그 지경이 시돈까지 이르로다. 거기 위치가 어디쯤 되냐면 여러분 갈, 북쪽에 갈릴리가 있거든요. 갈릴리 옆에 지중해 쪽으로 거기에 있습니다. 갈릴리하고 지중해 사이에 나사렛이 있고요. 그 지경이 해변까지 나가는 지역이 이 스불론 지역입니다. 잇사갈이 형이거든요. 잇사갈이 형인데도 잇사갈보다도 먼저 더 축복의 자리에 들어가는 게 이 스불론입니다. 스불론 자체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고요. 그 다음에 보석 같은, 언제든지 배, 보석 같은 존재를 언제든지 배가 들어오고 나올 수 있는 넉넉한, 소위 말해서 경제 물류의 어떤 그 중심지가 될 수 있는 위치에 스불론이 있어요. 저도 육십 대고요. 오늘 이 헌신 예배하는 분들이 육십 대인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의 고등학교 시절, 군대 시절, 그리고 정말 힘있게 살았던 삼십 대, 사십 대 돌이켜보는데 아이고 언제 이러다가 육십이 돼 있냐, 그것도 세 살씩이나. 그러면 이게 무슨 생각이냐 하면, 아, 시간이 없다. 다툴 시간이 없고 딴전 필 시간이 없고 다른 것을 생각할 시간이 없다. 정말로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면 너무 애들 말로 꼰대처럼 들리는지 몰라도 벌써 제가 온 지 삼 년이, 만, 만 이 년이 지나 삼 년째 갑니다. 이러다가 보면 어느 순간 내가 기억하는 사람들이 거의 다 죽었습니다. 유명한 정치인들이 거의 다 죽었어요. 제가 젊었을 시절에 괜찮다고 하는 연예인들이 거의 다 죽었습니다. 제 어떤 신앙의 선조들이 거의 다 죽었다고요. 그러면 지금 이 나이가 버텨주면 얼마나 버텨주겠는가?
아, 육십 대들은 정신 차려야 합니다. 싸울 시간이 없고 미워할 시간이 없고 딴전 필 시간이 없고, 지금 우리들에게 우리가 필요하다는 사람들, 우리가 필요한 곳에 우리가 있어야 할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사실 한국 교회에서 육십 대를 빼버리면은요, 이게 그날로 무너집니다. 지금 한국 교회에서 육십 대를 빼버리면 그냥 무너집니다. 지금 한국 교회를 받치고 있는 것은 육십 대와 오십 대예요. 그나마 견고하게 받치는 것이 육십 대고요. 지금 오십 대가 글쎄요, 오십 대를 과연 이 오십 대들이 육십 대가 됐을 때 과연 한국교회를 지금처럼 유지시켜 줄 수 있는가에 관한 굉장한 question mark를 붙입니다. 그러니 지금 육십 대들이 할 일이 많은 거예요. 제가 왜 육십 대의 헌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스불론을 떠올르냐 하면 이름 없는 지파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를 놀랍게 축복해요. 모세 오늘 읽은 본문이요, 스불론에 대하여 일렀을 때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을 불러, 불러 산으로 이르게 하고 거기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이게 모세가 스불론과 그의 지파에게 축복한 내용입니다. 그의 한 말이 뭐냐면 스불론아 네가 밖으로 나감을 기뻐해라. 그 형 잇사갈을 향해서는 너는 안에, 너는 장막 안에 있음을 기뻐해라. 근데 잇사갈은요, 잇사갈은 하나님 앞에 혼납니다. 잇사갈은 스불론보다 형이면서도요, 스불론보다는 형이면서 축복의 순서에서는 뒤로 빠집니다. 이 신학자들은 전체적으로 얘기하기를요, 이, 이 사람들은, 스불론 사람들은요, 온건했지만 생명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을 섬긴 지파였고 언제나 자기 책임과 의무를 성실히 감당했고 전쟁에서는 가장 앞장섰으며 어떤 경우에도 물러서지 않았고 계시록에서는 마지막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는 지파로 나옵니다. 광야를 방황할 때도요, 모세의 그 인구조사 사업에서도 스불론 지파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요, 가나안 정복 전쟁 때에도 갈릴리 가장 낮은 지역의 땅을, 북쪽 땅입니다. 척박한 땅이에요. 거기는 그 pick of land, 그걸 어떻게 번역합니까? 집으면 내 땅인 곳이에요.
이 남쪽으로 내려오는 이쪽 지역은 비옥한 옥토고 농토라서 그쪽 사마리아 중심 내려와서 밑에 사해 쪽으로 내려가면 땅이 좋아요, 남쪽은. 그런데 북쪽의 갈릴리 그쪽은 전부 다 사람이 살기를 싫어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 근데 어차피 이걸 추첨으로 받는 거고 제비 뽑기를 받는 거예요. 근데 제비 뽑기를 받아서 스불론이 그 지역을 받았는데 모세는 그를 축복하기를 네가 밖으로 나감을 기뻐해라. 네가 그 사람들 다 산으로 불러 모아서 그들에게 복을 줄 것이고 네가 배를 통해서 해변을 통해서 보화를 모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스불론을 밖으로 나감을 축복하라, 기뻐하라. 스불론 자체가 그냥 안으로 움츠러들어서 내 것만 챙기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그 민족의 정착과 그 애국적 사업을 위해서 스불론 지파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뛰어다녔다는 거죠. 그래서 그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왜 그런데 스불론이 이렇게 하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합환채에 방점을 줍니다. 스불론은 합환채를 주고 교환한 아들이라는 거거든요. 레아가, 라헬이 얼마나 절박했으면 질투하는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내주고 그 합환채를 얻겠다고 하겠습니까? 그만큼 라헬도 자녀에 대한 절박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레아도 합환채를 내어주는 한이 있더라도 남편을 자기 방으로 데리고 와서 자기도 아들을 낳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얻은 합환채를 주고 정말로 소중한 귀중한 당시로는 구하기 힘든 합환채를 주고 낳은 아들이 스불론이라는 겁니다. 왜 예수께서 스불론을 당신의 고향으로 만들었는가? 이사야가 그 예언을 이룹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한장 보시겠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함께 봉독합니다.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노라. 이 스불론 땅과 납달리 갈릴리 지역이, 갈릴리가 한 지역이 아니라 굉장히 넓은 지역이에요. 갈릴리가 넓은 지역인데 그 갈릴리의 나사렛을 떠나서 동일한 지역의 스불론 땅으로 들어가서 그 지역의 가버나움에서 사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전체적으로 갈릴리에 계셨어요. 갈릴리에 계시면서 나사렛에서도 사셨고 가버나움에도 사시는데 그 지경 전체가 스불론 땅 지역인 갈릴리 지역입니다. 합 한 채를 주고 산 스불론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생명을 주고 산 스불론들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예수께서 당신의 생명을 주고 산, 레아가 합 한 채를 주고 산 아들이 스불론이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생명을 주고 사신 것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자체가 뭐냐면 끝없이 우리를 사시는 삶이에요. 당신의 생명을 주고 끝없이 그의 백성들을, 그의 신부들을 사는 작업이라고요. 오늘 우리가 스스로 생각해서 우리가 스불론 지역의 예수의 고향의 땅, 아무도 찾아가지 않는 버린 땅, 그쪽은 가서 그 갈릴리 안쪽으로 들어오면 헤브론 산지가 있어요. 그건 악산입니다. 거기는 갈렙이 정복하거든요. 근데 이쪽 해변가로 나오면 전부 척박한 땅입니다. 주스면 다 자기 땅인 곳이에요. 거기에 정착하면서, 그래서 대대로 갈릴리 지역은 가난한 땅이라서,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기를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하는 소리를 들을 만큼 거기는 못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불론이 그 땅을, 그 땅의 임자가 돼요. 그리고 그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장한 어린 시절을 거기서 보냅니다. 그래서 스불론 땅은요, 이름 그대로 반짝반짝하는 보석의 땅이 됐습니다. 그 아름다운 보석의 땅. 오늘 우리 육십 대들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생명을 두고 산 그 땅의 결과처럼 우리도 이 교회 안에서 육십 대가 적어도 스불론 같은 모습으로 교회를 섬겼으면 참 좋겠다. 나감을 기뻐하더라. 이 나감을 기뻐하라는 얘기는 영토를 확장하라는 얘기입니다. 잇사갈은 안에서 챙기는데 스불론 보고는 나가라고 합니다. 그래야 해변가에 보화를 끌어모으겠다고 그러거든요. 그럼 이 말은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이 교회의 확장을 위하여, 주의 나라를 위하여 부지런히 나가서 전도하라는 거죠. 스불론은 실제로 그 일에 관하여서 정말로 정말로 힘있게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스불론 이름 자체가 함께 거한다는 뜻입니다.
레아가 스불론을 낳고 난 다음에 이제 내가 아들을 여섯 낳았는데 이 아들이 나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고 그 이름을 스불론이라 지었습니다. 바깥으로 나가서 열심히 영역을 개척하고요. 그리고 함께 어미와 함께 거하는 아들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서요, 임마누엘 하시는 그분과 함께 거하는 사람입니다. 녹주 옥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빛의 사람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름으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느니라. 그 녹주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해변에 가에 메어둔 배처럼 언제든지 출항할 수 있고요. 언제든지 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함께 거하는 스불론 땅. 그래서 예수께서 어린 시절을 거기에서 보내셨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은요, 야곱이 스불론을 축복해요. 오늘 읽은 신명기 삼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은 모세가 스불론을 축복합니다. 십구 절에 열국의 백성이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에 풍부한 것 모래에 감추인 보배를 흡수할 것이다. 비록 그것이 척박한 땅이고 그것이 보잘것없지만 너희들을, 너희들이 스불론이기 때문에 함께 거하는 임마누엘 백성들이고 밖으로 나가서 영역을 개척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모래에 감춘 보바, 보배를 흡수하고 바다에 풍부한 것들을 또한 흡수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스불론의 백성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유년기를 보냄으로써 지금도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되는 축복의 땅이 돼 있습니다. 스불론, 스불론 지파는요, 굉장히 그 이후로 번성해 나갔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리지, 그 땅, 그냥 집으면 내 땅이 되는 그 땅으로 임자가 없는 땅을 배정을 받았어요. 그래 그들은 바다까지 뻗쳐나가면서 부지런히 외부로 뻗쳐나갔고요. 그 다음에 갈릴리 안에 있는 내륙까지, 갈릴리 바다까지 들어오면서 그들의 영역을 개척했고, 나중에 잇사갈 지파, 잇사갈 지파와 더불어서 전략적 상업의 중심지가 됐고요. 다윗이 건국할 때는 많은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보낸 지파입니다. 선지자 요나가 이 지파 출생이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고향이 바로 여기가 됩니다. 우리 제육남 선교회요, 어쩌면 참 샌드위치 나이이기도 합니다. 위에 칠십 대, 팔십 대 선 모셔야지요. 밑에서 사십 대, 오십 대 본보여야지요. 그러니 스불론 지파가 딱 그 모양이거든요.
누구보다 앞장서서 일하면서 모세에게 헌신적으로 그리고 민족의 나라 건국을 위해서 가장 많은 전투에 참여한 지파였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의 이름은 크게 빛나지를 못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기억해주는 그런 지파는 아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지파 떠올리면은 뭐 레위 지파 정도 떠오르고 유다 지파 정도 떠오르고 베냐민 지파 정도인데 스불론 지파의 이름을 누가 떠올려줍니까? 그러나 자세히 읽어보면 스불론 지파만큼 복 있는 지파가 없어요. 스불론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면서요, 우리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러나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전하러 다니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끝없이 싸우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불러서 복되게 하고 해변에서 산에서 얻은 보화들을 흡수해서 나누는 그런 복 있는 봉사가 우리 제육 남선교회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있게 그렇게 섬기시고 다른 선교회도 물론이고 우리 교회 전체 모두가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산에 보화가 가득하고 여러분의 바다에 보화가 가득해서 그것을 갖고 와서 잇사갈처럼 혼자 안으로 챙기지 말고 밖으로 계속 내보내서 모두를 풍요롭게 하는 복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